안녕하십니까. 등촌 일 종합사회복지관 온라인 자원봉사 기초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교육을 맡은 등촌 일 종합사회복지관 자원봉사 활동 담당자 김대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자, 일. 자원봉사란 무엇인가? 자원봉사란 뜻을 알고 계신 분도 있을 텐데요. 먼저 뜻풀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자, 원할 원, 받들 봉, 섬길 사 에서 스스로 원해서 받들고 섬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거를 좀 더 세련되게 해석을 하면은 자발적으로 원해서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어를 볼 텐데요. voluntas라는 자발적인 의지라는 뜻을 가진 라틴어가 있고요. 거기에 뭐뭐 하는 사람이라는 접미사를 사용해가지고 volunteer라는 자원봉사자라고 이제 뜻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자발적이라는 단어인데요. 그만큼 자원봉사에서 자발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의 특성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자원봉사의 특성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먼저 자발성입니다. 자발성은 자신의 의지로 하는 활동임을 뜻하는데요. 누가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스스로 의지로 그렇게 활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다음은 무보수성입니다. 보수나 대가를 기대하지 않은 활동을 뜻하는데요. 보수나 대가를 기대하는 활동으론 그런 급여를 받는 직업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자원봉사 활동은 그런 보수나 대가를 기대하지 않고 하는 활동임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지속성입니다. 꾸준히 해야 하는 활동을 뜻하는데요. 물론 꾸준히 하지 않고 일회성으로 그치는 자원봉사 활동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자원봉사 활동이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자원봉사는 지속적으로 꾸준히 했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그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뜻에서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공익성입니다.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활동을 뜻하는데요. 우리가 자발적으로 보수를 받지 않고 꾸준히 하는 활동에서 취미나 여가생활이 있겠죠. 자원봉사란 그것과 구별되게 공공의 이익에 부합하는 활동을 나타냅니다. 다음은 비정파성, 비종파성입니다. 자원봉사는 종교적인 활동도 아니고 정치적인 활동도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함에 있어서 그 목적이 종교적이거나 정치적이면 그 가치가 조금 흐려지는 부분들이 있겠죠.
다음은 자원봉사의 필요성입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욕구와 사회적인 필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적인 욕구로는요, 사람들은 모두 다 자아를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한 욕구를 충족할 수가 있고요. 어떤 새로운 삶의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성공적으로 해냈을 때 자긍심과 자신감을 가질 수가 있는데, 자원봉사 활동이 그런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적 필요인데요. 급변하는 사회에서 발생하는 사회 문제들을 자원봉사로서 예방하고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시로요. 이천칠 년에 태안반도 기름 유출 사건이 있었거든요. 당시 이제 세계 언론에서는 이 바다는 돌아오지 않는다, 이 바다는 죽었다 라고 평가를 했다고 해요. 근데 그 태안반도 기름 유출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자원봉사자분들이 모이셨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노력으로 오 년 만에 살아있는 바다로 돌아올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자원봉사의 효과입니다. 먼저 나비 효과입니다. 나비 효과는요, 나비의 한 날개짓이 지구 반대편에서는 큰 바람이 되어서 돌아올 수도 있다라는 효과인데요. 내가 자원봉사 활동을 참여하면서 그렇게 미친 긍정적인 영향들이 어, 나에게나 아니면은 내 주변이나 사회적으로 좋은 긍정적인 결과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효과입니다. 다음은 마더 테레사 효과입니다. 마더 테레사 효과는요, 내가 남을 돕는 행위를 하거나 아니면은 그러한 행위를 목격했을 때 인체의 면역 기능이 향상한다는 그런 효과입니다. 어, 이거 정말 그러한가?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 있는데요. 미국의 하버드 대학에서 이거에 관련된 연구를 한 적이 있대요. 그래서 남을 돕는 행위를 하는 집단과 아무런 활동을 하지 않는 집단을 나눠서 면역 기능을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남을 돕는 행위를 하는 집단의 면역 기능이 훨씬 더 높은 결과를 나타냈다고 합니다. 다음은 helper's high입니다. 우리가 달렸을 때 어느 한계를 넘어서면은 runner's high라는 쾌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상태를 겪는다고 하는데요. 자원봉사 활동이나 남을 돕는 활동에도 그러한 비슷한 helper's high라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helper's high를 겪게 되면요, 그 행복의 호르몬인 엔돌핀이 정상치의 세 배가 발생한다고 해요. 또 그로 인해서 혈압이 낮아지고 그런 건강을 향상시키는 그런 기능이 또 있다고 합니다.
부메랑 효과는 앞서 말했던 그러한 효과들과 같이 내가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으로 되돌아오는 것을 말할 수 있겠습니다. 종합해서 보면은 자원봉사 활동을 참여하는 게 그 남을 돕는 활동일 수도 있겠지만, 어, 그것뿐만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그런 건강이나 아니면 감정이나 그런 부분들에서 좋은 효과가 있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이. 자원봉사자의 자세입니다. 먼저 일 번입니다. 봉사활동 시간을 철저히 지키고 정해진 시간 동안 책임감 있게 봉사하며 활동 장소를 깨끗이 사용하고 시설물을 아껴주세요. 봉사활동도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그러한 관계이기 때문에 시간 약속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사람 관계에서는 책임감 있게, 어, 활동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 번, 봉사활동을 하며 일관된 행동을 취하고 자신의 편견이나 감정을 개입시키지 말아주세요. 일관된 행동을 한다는 것은 그 봉사를 받는 분들에게 일-, 신뢰감을 줄 수 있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봉사를 저희가 하게 되면요, 봉사를 받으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랬을 때 자신의 편견이나 감정을 조금 강요하거나 개입을 시키려고 하는 부분들에서, 어, 그분들이 부담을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은 최대한 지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삼 번, 봉사활동 중에 알게 된 기관이나 봉사 대상자에 대한 비밀을 절대로 누설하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봉사를 하게 되면은, 어, 사람을 상대하는 봉사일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봉사일 수도 있는데요. 만약 사람을 상대하는 봉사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 봉사 대상자에게 그런 삶에 좀 깊숙하게 들어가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러한 과정에서 알게 되는 봉사 대상자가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이나 약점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럴 때 그 비밀을 절대로 누설하지 않고 지켜주는 것이 봉사 대상자의 신뢰감을 계속 지킬 수 있는 방법이고요. 봉사 대상자가 마음의 문을 닫지 않게 하게끔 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꼭 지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봉사 대상자에게 신뢰감을 주고 친숙한 인간관계 형성에 노력해주세요. 우리가 자원봉사 활동을 하고 있지만 그 자원봉사 활동이기 전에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신뢰감과 친숙한 인간관계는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세요.
자, 오 번. 위험하고 무리한 일은 절대로 하지 말고 봉사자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담당 직원과 논의하여 처리해 주세요. 봉사 대상자뿐만이 아니라 자원봉사자의 안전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위험하고 무리한 일은 절대로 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또 봉사 간에 어떤 해결할 수 없는 문제거나 건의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고 하면은 담당 직원과 논의해서 그것들이 정상적으로 좀, 좀 지켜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대상별 자원봉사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어르신입니다. 노년기 특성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노년기 특성으로는 노화가 있겠죠. 그래서 대화 시 말을 분명하고 천천히 해주셔야 되는데, 어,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귀 청력이 많이 약해지고 그래서 잘 못 들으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말을 분명하고 천천히, 때로는 크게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편견과 선입견, 고정관념을 갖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어르신이라고 하면은 힘이 좀 없고 기운이 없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요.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긍정적으로 행복하고 활기차게 사시는 어르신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편견과 선입견, 고정관념인데요. 그래서 어르신을 대할 때 그런 고정관념 같은 것들을 갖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르신이 주거나 보유하고 있는 물건을 함부로 다루지 않고 예의 바르게 행동해야 합니다. 이거는 어르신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통용되는 말이겠죠. 누군가 선물을 줬는데 그것을 함부로 버리거나 하면 기분이 좋지 않겠죠. 또 누가 소중하게 가지고 있는 물건을 함부로 다룬다 그랬을 때 기분이 좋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르신이 선물을 주거나 아니면 소중하게 가지고 있는 물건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을 함부로 다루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장애인입니다. 장애인에 대한 과잉보호와 과잉친절은 삼가해 주세요. 장애인이라고 좀 더 막 보호해야 되거나 더 친절하게 한다라는 것은 장애인들이 오히려 불편해하거나 부담스러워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게 과한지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 봉사활동에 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장애인을 돕고자 할 때는 당사자의 의견을 따라 도움을 주세요. 내가 이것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으로 의견을 묻지 않고 도움을 주는 것은 오히려 장애인을 불편하게 하거나 부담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움을 드리고 싶을 때는 어떻게 도와줬으면 좋겠는지 당사자의 의견을 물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장애인을 무조건 도와주지 않고 반드시 도움 여부를 물어봐야 됩니다. 장애인분들 중에서는요, 현재 놓여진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떤 긍정적인 성공의 경험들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만약 그래서 그런 도움 여부를 묻지 않고 그 도움을 줘버리면요, 그런 긍정적인 성공의 경험을 뺏을 수도 있게 돼요. 따라서 도움을 주고 싶어도 한번 도와드릴까요? 물어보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아동 및 청소년입니다. 아동 및 청소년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이해를 가지고 활동을 해야 됩니다. 아동 및 청소년 시기는요, 되게 사람과 사람 간의 그런 관계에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하고요. 그 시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점에 유의해서 아동 및 청소년이 상처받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동 한 명만 지나치게 잘해주는 것은 삼가해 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동 및 청소년 시기에는 사람 간의 관계에 예민한 시기이기 때문에요. 누군가 자신보다 좀 편애를 받고 하는 그런 경험들이 이 친구들한테 상처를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원봉사 관련된 오해와 선입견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자기의 희생이며 무조건 베푸는 것이다. 아니에요. 자원봉사를 하면 오히려 얻는 것이 많아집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효과들, 긍정적인 효과들, 건강과 감정의 긍정적인 효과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착하고 동정심 많은 사람들이 한다? 아닙니다. 일반 시민이면은 누구나 당연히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어, 특별히 착하고 동정심 많은 사람들만 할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과 경제적 여유 있는 사람들이 한다? 아닙니다. 여유가 있든 없든 자신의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가깝고 쉬운 봉사활동도 많습니다. 뭐 연탄봉사나 도시락 배달이나 이런 것들만 자원봉사가 아니라요. 저희 복지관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발열체크 봉사 같이 그런 쉬운 봉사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놓여져 있는 상황이나 이런 것들에 맞춰가지고 자원봉사 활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보육원, 양로원을 방문한 일이 전부다? 아닙니다. 지역사회 발전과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 한 행동 모두 포함된 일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발열체크 같은 것도 봉사활동이 되고요. 저희 복지관에서 마술로 또 아이들한테 그런 공연을 함으로써 사회공헌을 하는 단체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도 다 자원봉사, 재능 기부의 형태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 자원봉사 실천하기입니다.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이 있는데요. 거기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봉사활동을 검색해서 봉사활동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자원봉사증 골드카드라는 것이 있는데요. 일삼육오 자원봉사 회원 중에 그 강서구로 지정된 봉사자한테 발급이 되는 카드예요. 전년도 오십 시간 이상인 봉사자를 기준으로 이제 발급이 되는데, 이 할인 가맹점 업체에서 최소 오 퍼센트 이상의 약정 할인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강서구 자원봉사센터나 동주민센터에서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신청서와 사진 하나를 이제 필요하다고 합니다. 준비된 서류들을 봉사센터에 방문을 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이로써 온라인 자원봉사 기초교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